일단 되게 익숙한 단어가 나오는데 어, 요게 나오고요. 서로 다른 두 실근이거든요. 그쵸? 그러면 어? 요렇게가 보이니까 오엑스고 오의 빼기 x잖아. 그래서 선생님이 이랬어요. 오엑스를 치환하랬어. 그리고 x를 죽였으면 범위가 꼭 나와야 된댔어. 그래서 일단은 t값은 지수라서 양수로 쓸 거거든요. 그럼 썼어. 써서 봐봐. 이렇게 쓰면 t 더하기고 t분의 k 플러스 일이고 빼기 삼이 돼갖고 나는 분수가 싫은 거니까 전체에다가 t를 곱할 거예요. 그쵸? T 곱했으면 요 식이 뭐가 되냐면 봐봐. t제곱이고 마이너스 삼티고 플러스에서 k 플러스 일 돼서 는빵이거든요. 근데 이게 요 놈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 양수하면 답이에요. 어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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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거 맞아요? 틀려요? 내가 한 말? 어? 내가 한 말 틀려요? 왜 틀린 줄 알아요? 어? 왜 틀린 줄 알아요? 이게 왜 틀리냐면 봐봐. 지금 보는 게 아, 일단은 문제가 뭐냐면 얘는 축이 양수라서 괜찮은데 어 근데 밑에 걸레다가 잠깐만요.